구월 삼십일 월요일 각 사람이 복음 전파를 도와야 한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예수를 따르는 자는 하나님의 동역자이다. 그들은 어둠에 다니지 않고 세상의 빛이신 예수께서 이끄시는 참된 길을 발견한다. 시온으로 발걸음을 향하며 믿음으로 전진하는 그들은 하나님의 일에 관한 눈부신 경험을 얻을 것이다. 너무도 희미하고 흐릿하게만 이해되었던 그리스도의 사명, 즉 하나님의 보좌에서 갈보리 십자가라는 신비로운 제단으로 그분을 끌어내린 그 사명이 더욱 분명하게 이해될 것이며, 그리스도의 희생은 사랑으로 진행되는 모든 선교의 원천이자 근본 원칙임을 그들은 깨닫게 될 것이다. 도시와 마을과 대로와 오솔길에 있는 모든 참된 선교사들에게 동기를 부여하는 것은 다름 아닌 그리스도의 사랑이다. 그리스도의 교회는 선교 목적으로 이 땅에 세워졌고 교회의 신자들은 무엇보다 하나님의 신실한 일꾼이 되어야 한다. 그들은 성령으로 충만하여 그리스도의 마음을 지니며 그리스도와 온전히 한마음이 되어서 주어진 능력대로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모든 힘을 쏟아야 한다. 그리스도께서는 자기 이름으로 불리는 모든 사람에게 자신의 사업을 첫째이자 최고로 여기라고 요청하신다. 멸망해 가는 이들, 즉 그분께서 자기의 목숨을 내주신 이들을 구원하기 위해 하늘 천사들과 사심없이 협력하라고 요청하신다. 재산, 감화력, 몸과 마음의 능력을 오용하는 것은 하나님과 세상에 대해 도둑질하는 것이나 다름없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세상의 구원을 위해 활동하도록 하신 길에서 벗어나 엉뚱한 데 힘을 써버리기 때문이다. 그리스도는 이 땅에 계셨을 때 유다 온 지역의 제자들을 보내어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게 하셨다. 이 모본을 통해 그분은 시대마다 사람들에게 길과 생명과 진리에 관한 지식을 전하는 것이 자기 백성의 의무임을 분명히 밝히셨다. 그분은 선교 사업을 위해 자신의 교회를 훈련하는 데 수고를 아끼지 않으셨다. 그들의 수가 늘수록 선교 영역이 확장되어 마침내 그들의 사역으로 복음 기별이 온 세상에 전파될 것이다. 리뷰 앤 헤럴드 천팔백구십사 년 시월 삼십일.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몽골의 김석곤 선교사의 기도 제목인 입학생 모두가 주님을 만나는 경험을 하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